같은 게 많이 있더라고요. 그래서 다, 네, 다 떼라고, 다시 떼라고 해서 다시 파내고서 다시 설치했어요.
그, 아, 미장, 미장 똥이라고 부르시는구나. 예. 예. 아, 여기 진짜 깨끗하다, 이제. 다른 세상에.
아니, 여기 이제 칠하면 또 완전히 달라져.
아, 그러니까요.
네.
잠깐만요. 나 여기 검사하고 갈 거야. <laughs> 난 집요한 사람이니까. 예, 됐습니다.
그리고 다시 방수까지 다시, 다, 다시 방수해라고.
예.
이게 또 세면대, 육가, 세탁, 세탁기 배수.
네. 유가? 세탁기 배수는 그냥 유가에다 놓으면 되는데 굳이 뭐.
예.
예, 괜찮아요.
그, 그래, 그래도 이게 이, 이 화장실 공간이잖아요.
예. 예. 예.
세탁물 확 쓰면 이 물이 화장실은 사실 그렇게까지 많이 물 쓰는 공간이 아니에요.
예.
다 그냥 여기서 내려가는 거예요.
음.
그러니까 여기다 물을 내려오게 하는 건 좋은 방법이 아니라서 그냥 배수를 해드리는 거예요.
예. 세탁기 하려면 그렇게 하라고 하면 되고, 여기 밖에 나와 있고,
예, 예, 이거 똥, 저 소변기, 저, 저 세면대, 육가.
오줌, 예. 예, 맞아요.
예.
아니, 배관 개수가 하나가 많아가지고 제가 계속 헷갈려가지고 물어본 거였어요.
아니, 저 도면이 기억이 안 나서 도면 갖고 다니는데요.
아, 저는 유- 그 뭐야, 하수도 구멍을 잊어버리고 있었는데, 그게 하나 있어야 되는 거를.
네, 육가가 있어요.
다시 한번 얘기해 주세요.
오수, 예, 예, 오줌과 변, 그 다음에 얘는 배수, 배수.
오른쪽이 또, 예, 예, 배수, 그냥 물 내려가는 거.
그래서 얘가 시하수인 여기로 꼽힌 거고요.
예, 음, 음.
그리고 얘 관이 지금 아직 잘려 있는데 저쪽으로 연결돼서 여기, 예, 여기, 여기 타고, 보세요.
여기서 나오는 물들을, 음,
여기 타고 저 단진데 있죠. 그 밑으로 가서 저쪽으로 빠져갖고 저쪽에서 세 군데서 나오는 배수가 다 일로 들어갈 거고요.
예, 예, 각, 예, 물, 일로 가게, 예,
그 다음에 이게 수도인데, 자, 이 수도는 현재 여기 연결된 수도는 이 층, 삼 층, 사 층까지만 쓰는 거예요.
예, 예,
옥상까지만, 오 층까지.
예, 예,
그러니까 나머지 수도는 다시 와야 돼요. 다시 와야 되는데 그, 그 왜 작업을 아직 못하냐면 저쪽에 지금 들떠 있다 그랬잖아요.
어, 예,
그러니까 요- 요게 조금 시간이 걸릴 것 같아요. 그 들떠 있는 부분 때문에 지금 바로 우리가 뭘 어떻게 작업을 못하니까 그때 깰 때 해야 될 수도 있어요.
예, 음, 예, 예,
그래서 이거 가지고 오는 게 조금 문제예요.
예, 그건 뭐 소장님이 알아서 해주시면 되죠.
예, 그래서 거기에 오면은 여기다 쿠아를 뚫어서 일 층에 있는 거랑 지하에 있는 거는 그, 그 수도로 쓰는 거예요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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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,
예. 여기 다 막을 거고요.
예.
여기도 방수 다 했고.
소장님, 이거 나 그냥 어제 밤에 든 생각인데 겨울에 공사하다가 수도 안 얼어요?
네. 수도?
예, 음,
이제 수도는 저희가 저희 이제 계량기 쪽에다가 그 저기 그 바- 보온덮개 같은 거 있어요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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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,
항상 우리 겨울 공사할 때 똑같은 조건인데 보온덮개 잘 하고 이제 스티로폼 잘 놓으면 동파되거나 그러지 않아요.
음. 아니, 저기는 안 오는데 이렇게 관들이 이렇게 가는 것들 있잖아요.
예, 예, 예.
저런 데가 혹시 얼- 얼면 어떻게 공사하시나 싶어.
그래서 일단 수도는 하자마자 보온덮개부터 하고 보온덮개부터 하고 이제 최대한 동파 안 되게끔 제가 조치를 어제 오늘 해서 다 했고요.
음, 아니, 예, 아니, 제가, 제가 쓰는, 음, 이건 뭐예요?
요거?
예,
그러니까 요게 배, 저 밑으로 내려가는 거 배수 중에 하나인 것 같아요. 제가 설비한테 오면은 뭐 물어보려고, 저도 이거 정확하게 파악은 안 돼 있어요.
예, 예, 예,
근데 배수 중에 하나인 것 같아요.
예.
제가 지금 물어볼게요.
없애도 되면 뭐 없애버려야지, 뭐. 아닌가?
없애, 없애도 되면 없애는 게 낫죠.
음,
근데 여기다 카바 해놓은 거 보니까 뭐가 필요해서 해놓은 것 같아요.
음, 음,
여기는 공구리 칠 부분이고요.
예,
할 부분이고, 그리고 여기 방수턱 여기까지 비노출로 말아 올리면 되고요.
예,
자, 여기 보시면 원장님이 조금 모험심이 있으면 저랑 비계 타고 요렇게 가보면 좋은데 안전해요.
예, 예. 어, 저 가요. 예, 저 비계 올라가 보고 싶었어요. 예. 아, 저는 사실 저 지금 저기 위에를 보고 싶었는데 못 갔거든요.
네, 저 따, 아니 제가 먼저 갈게요.
예.
따, 저 따라오세요.
어딘지 아시죠?
네.
저기 옥탑 위에. 야, 이거 좁구나. <laughs> 아야.
여기까지만 오세요.
예.
저는 저, 저기 넘어가서 좀 보여드릴게요.
아, 위험해요.
아니, 요, 여기까지만 오시면 돼요. 여기까지 다 말아 올려요.
예.
그 위에 보면 우리 조적이랑 빔이 만나는 자리는 다 넣어주세요.
여기는 이렇게 금속으로 끝나는 거예요? 덮개 덮고 끝나는 건가?
여기 아, 이, 이, 이 상태에서 안에 다 집어넣어서 끝낸 거예요.
예.
전부 다 집어넣어서 끝냈고, 여기에 이제 우리가 금속이 올라와요.
예. 예.
금속이 트러스가 올라와서 돌 붙이고 이렇게
예. 예.
저 위에 그 방수 이렇게 해놨잖아요.
예.
저기도 이제 마저 다 할 거예요.
여기는 이 까만색으로 그냥 끝나는 거죠. 아니, 예.
그렇죠. 이게 방수가 마지막 방수.
예, 이게 마지막 방수예요?
그렇죠. 네.
위에 무슨 뭐, 뭐 색깔 방수 그런 거 안 들어가는 거죠?
여기?
예.
아니, 이거 몰탈 쳐야 돼.
그 몰타는 치는 거죠?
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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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몰탈 쳐야지.
예.
그게 십사 일 날, 다음 주 화요일 날
십사 일날. 예. 이거, 이거는 그러면은, 예.
몰탈 치고,
아, 소장, 소장님, 우리 여기 사다리 하나 달기로 했잖아요.
혹시나 물 들어갈까봐. 사다리? 예, 그거 나중에 다 달아요.
예. 예. 근데 그게 문 있는 데랑 간섭은 안 되나? 나 그것도 생각이 들던데. 그, 그, 예.
아, 여기, 여기, 여기랑, 어, 그거 잘해서 달아요.
나중에 보죠?
어차피 거기밖에 없어요. 다를, 다를 때.
예.
제가 진짜 뭐라고 할 말이 없게 하시는 거예요.
예.